안녕하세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월 이십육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브람은 롯을 선택했지만 롯은 물질을 선택했죠. 그렇게 아브람은 이번에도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사랑하는 조카와의 이별을 맞이하게 됩니다. 롯을 떠나보낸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소유의 절반과 사랑하는 조카가 떠나가면서 상실감에 빠져 있었을 아브람에게 하나님은 눈을 들어 사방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보이는 그 땅을 모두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세요. 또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형태의 상실과 실패를 마주하곤 하죠. 그럴 때마다 시야는 좁아지고 꿈까지 잃어버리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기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그 믿음을 놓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주실 땅을 보여주신 뒤에 이제 일어나 그 땅을 다녀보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가 밟는 모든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는 데서 멈추지 않고 실제로 그 땅에 가기를 원하십니다. 아직 내 땅은 아니지만 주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믿음으로 받기를 바라시는 거죠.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그 땅을 밟으며 더 분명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에 아브람은 순종합니다. 장막을 옮겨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기 전에 먼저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머무는 믿음이 아니라 행동하는 믿음이죠. 그렇게 믿음으로 먼저 움직이고 주님이 약속하신 땅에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그 땅을 반드시 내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막막한 미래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먼저 주님이 허락하신 땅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위축될 때 우리의 시선과 행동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두려움 앞에서도 믿음으로 먼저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우리가 되길 함께 소망합니다.